네, 실장님. 메르스 이후 감염병에 대한 어, 방역 및 대응 체계는 확실히 변화가 됐죠.
네네.
예, 특히 국민 어, 의식이 높은 수준으로 변화가 돼서 예방 수칙을 준수하는 문화가 확산이 됐습니다. 그 덕분에 예, 지금까지 견뎌낼 수 있는 건데 이에 반해서 어, 우리 정부의 변화는 형식적인 변화만 있을 뿐 실질적으로는 개선돼야 할 점이 아주 많습니다.
네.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염병 체계를 볼 때 역학조사 감시체계, 검역체계, 대응체계, 조치 단계 이렇게 네 가지를 주요한 관리 체계로 보는데요.
네.
예, 역학조사 및 감시체계는 전염병 예방법, 어, 감염병 의심자에 대한 정의 및 칠십육 조의 이 정보 제공 요청 음, 등을 근거로 어, 역학조사 및 감시 체계가 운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지금 스마트 기술을 접목을 해서 어, 코로나십구 역학조사 지원 시스템을 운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 시스템을 통해서 확진자 면접조사 결과를 보완해서 어, 확진자 이동 동선과 시간대별 체류 지점을 십 분 이내에 자동으로 파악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맞죠?
네네.
예. 그런데 이러한 시스템과 이러한 법적 근거, 물론 법적 근거도 아주 불분명, 아, 명확하게 규정되지 못하는 문제점이 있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를, 어, 넘어서는 그러한 역학조사 감시 체계가, 어, 이루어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태원 클럽 집단 확진 역학조사 관련해서, 어, 이 법적 근거를 두고, 어, 대상자를 선별을 하는 기준을 아홉 개 클럽을 특정을 해서 그 클럽의, 에, 날짜와 시간을 특정을 한 다음 기지국 접속 기록을 요청했습니다. 아, 그런데 이 요청 대상을 아홉 개 클럽으로 특정을 했다는 것은 클럽을 이용한 사람들을 대상자로 하기 위함이겠죠?
네.
예. 그런데 실제 기지국을 통해서 위치정보 수립 시에 이 건물 내와 건물 외를 구별할 수가 없습니다.
네.
마치 특정해서 요청한 것 같지만 그 일대 전체에 대해서 기지국 접속 기록을 확보한 겁니다. 개인정보 수집이 과잉으로, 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광화문 집회에 관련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팔월 십오일 광화문 일대로 특정을 해서 기지국 접속 기록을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앞서 살펴봤다시피 스마트, 어, 역학조사 지원 시스템에 의하면 확진자에 대해서 이동 동선과 시간대별 체류 지점이 정확하게 십 분 이내에 파악이 됩니다. 그러면 체류 지점을 기준으로 해서 침이 이, 튀기는 범위 내에 예, 기지국을 특정을 해서 기지국 접속 기록을 확보할 수 있는데 광화문 일대 전체에 대해서 기지국 접속 기록 확보를 요청합니다. 개인정보의 과잉 수집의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특정하지 않고 무분별하게 개인정보를 수집한 결과 확진자 이만 사천 명을 어, 확인하기 위해서 이백삼십만 건 이상의 예, 개인정보가 수집이 됩니다. 어, 엄청난 양의 개인정보를 수집을 한 것이죠. 어, 이 부분에는 분명히 개인정보 수집의 과잉이 있었다라고 판단이 되고 이 부분에 대해서 국무조정실에서 심각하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예, 뭐 의원님 말씀대로 이게 그 개인정보 측면에서 뭐 그런 문제점도 일부 인정은 됩니다만 워낙 이게 이제 감염병을 어, 방지를 통한 그 국민의 그 건강 이런 측면을 또, 또, 또 우선순위에 보다 보니까 또 그런 측면이 있고요. 또 이걸 명확하게 예,
그러니까 우선순위에 두고 특별 규정들을 많이 두지 않았습니까?
네,
의심자에 대해서 또 정보 수집을 할 수 있도록. 그런데 그 의심자에 대해서 선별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선별하지 않고 무작위로 이렇게 개인정보를 수집하는 이거는 행정의 개인정보 침해 행태입니다.
네,
그냥 관습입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정확하게 인식을 하시고 개선을 하셔야 되고요.
네, 네.
광화문 집회 관련해서도 확진자가 나왔으면 확진자가 나온 곳의 기지국을 중심으로 반경 몇몇 회 이내에 기지국 접속자 기록을 확인하면은 그것이 법에 근거한 개인정보 수집 아니겠습니까? 그런 방식으로 개인정보를 침해하지 않도록 유의를 하셔야 될 것이고요.
예, 하여튼 앞으로는 의- 의원님 말씀 감안해서 최대한 그렇게 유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 그리고 개인정보보호위원회에 나오셨죠?
네네.
예. 법상 이렇게 수집한 정보에 대해서는 수집된 개인정보의 주체에게 이 정보 수집 사실, 이게 타 기관에게 제공됐을 때는 그 사실을 통지해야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네, 개인정보보호법상은 통지 의무가 있습니다. 네.
감염병 예방에 관한 법률에 이 부분을 통지를 하도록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예. 지금 이백삼십만 명 이상의 개인정보가 수집이 됐는데 이들에게 개인정보 수집 사실이 통지되고 있는지 확인하셨습니까?
그 감염병 예방법까지는 저희가 아직 보지는 못하고 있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정실장님 통지하는지 살펴보셨습니까?
예, 그 아마 그 통지한다는 게 그 사람한테 그 조사를 받으라고 하면서 저도 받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는 어 그게 이제 본인한테 알려주는 효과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니, 그거는 관습적인 것이고 검사 대상자라는 것이고 개인정보가 어떤 개인정보가 수집됐다는 사실 그리고 이게 어떤 기관에게 제공했다라는 사실을 정보 주체에게 통지하도록 법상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 예, 검사 대상자로 연락이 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법을 준수하셔서 그 통지 여부에 대해서 파악을 하시고 종감 때 이거에 대해서 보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예, 권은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